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심고 건설하는 성도. 네. 건설하는 성도. 네. 사진 하나 먼저 보여주실래요? 네. 우리 이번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소망 수양관에서 어, 삼 일간 전국에 있는 작은 교회 청소년 오백 명을 초청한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가운데서도 여덟 명이 은혜 가운데 잘 참석하고 돌아왔어요. 요즘같이 이 어려운 때에 귀한 수련회를 어, 경험해 보지 못한 작은 교회 아이들에게 선물해 준 우리 소망교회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는요, 흐린 날씨랑 또 휴가 기간이라서 토요 놀이방을 이렇게 해도 어, 별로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또 어제 여덟 명의 마을 아이들이 와서 잘 놀고 또 잘 먹고 쉬다 갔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여덟 명의 아이들이 소망 수양관에 가서 섬김을 받고 오고 또 여덟 명의 마을 아이들이 예수생명교회에 와서 섬김을 받고 가고 하나님 나라가 꼭 이런 것 같습니다. 바쁜 가운데서도 섬겨주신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돌아오는 이십육 일에 우리 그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우리 마을에 많이 많이 흘려보낼 수 있는 여름 성경학교, 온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심고 건설하는 여름 성경학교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다음 사진 좀 보여주세요. 얼마 전에 우리 교단 총회 통계위원회가 발표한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우리 교단 교인 현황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이백팔십일만 오백칠십사 명이었던 교인이 십 년이 지난 현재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이백삼십만 이천육백팔십이 명으로 오십만 명이 왕창 줄었습니다. 그 다음 사진 하나 또 보여주세요. 십 년 뒤 교회의 미래라고 볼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현황이 이천십삼 년에 십오만 칠천사백구 명에서 십 년 만에 구만 칠천칠백삼십구 명으로 역시 삼분의 일이 사라져버렸어요.
어, 이제 저 보시면 돼요. 우리 교회는 아이들이 많아서 어, 잘 실감을 하지 못하지만 이미 부끄러움을 상실한 채 세습하고 교회라는 간판을 걸고서 맘몬을 섬기고 있던 그런 교회들을 향한 하나님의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심판이 시작되었지요. 그러나 우리가 속상해할 것도 낙심할 것도 없는 것은 청소년부 수련회의 모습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었듯이 하나님은 우리 예수생명교회와 같이 작지만 또 건강하고 좋은 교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심는 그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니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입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오늘 누가복음 이 십 장의 말씀은요, 바로 전에 있는 누가복음 구 장의 말씀과 보면 참 비슷해요. 별로 차이도 없는 것 같은 내용인데 오늘 누가가 바로 이어서 또 십 장에도 반복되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기록했죠. 차이라고는 구 장에서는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불러서 보냈다는 것과 오늘은 칠십 명을 따로 세워서 보내셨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왜 바로 이어서 열두 제자에 이어 칠십 인을 바로 다시 세워서 보내셨을까요? 한때 여의도에 교회 다니는 사람 백만이 모인 것을 보면서 한국 사회가 크리스텐덤, 기독교 왕국이 되기를 이제 꿈꾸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 시절을 그리워하면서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꿈꾸면서 기도하고 바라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조금 전 통계에서도 보았듯이 지금의 상황은 전혀 그렇지를 못합니다. 교인이 줄고 있는 것은 우리 통합교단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 교회 전반에 걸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현상이지요. 이제는 교회 다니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그런 참 암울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소수라는 오늘의 상황은 반대로 또 생각해보면 심판의 때는 다가오는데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너무나 적은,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다는 또 그런 뜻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오늘 열두 제자에 이어서 다시 칠십 인을 보내시는 것은 바로 오늘과 같이 심판의 때는 다가오는데 추수할 것은 여전히 많이 남아있는데 그것을 추수할 일꾼이 너무 작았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도 예수님 주변에서 그 일어나는 기적을 보고 또 좋은 말씀을 보고 따르는 제자들 말고 무리도 굉장히 많았죠. 그러나 예수님 주변에 그저 예수님을 따른다고 예수님은 그들을 다 제자라고 친구라고 여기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추수하러 세상을 향해 나간 그 일꾼들을 제자로 친구로 부르시고 인정해 주시죠. 말세인 때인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자기는 천국에 갈 것이라는 착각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참 많은데, 나는 교회라는 바운더리 안에 있으니까, 나는 예수님 주변에 있으니까 나는 영생이 보장될 것이라고 착각 속에 사는 사람들은 많은데, 정말 말씀에 순종해서 세상에, 세상을 향해 나아가 추수하는 일꾼들은 참 적은 게 현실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칠십 인이라는 것은요, 모든 민족, 모든 성도들을 이렇게 통칭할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따라온 그 많은 무리들 모두를 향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라고 세상을 향한 구조대로 세우시고 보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안에 함께 생활하는데 목사도 있고 장로도 있고 또 집사도 있고 이렇게 어, 성도가 있는 이런 차이가, 이렇게 부르는 호칭의 차이가 있잖아요. 이거는 은사에 따라 이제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지 그런 직분의 차이이지만, 그건 말 그대로 그 사람이 받은 은사에 따라서 교회에서 하는 직분의 차이일 뿐 절대 신분의 차이가 아니죠. 목사건 장로건 집사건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성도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는 죽어가는 세상의 사람들을 살려라고 세상으로 보내진 구조대일 뿐입니다.
구원받은 우리 성도의 차이가 있다면 세상을 향한 구조대로서 하나님의 그 보내심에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의 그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요. 그리고 그 순종 여부에 따라서 우리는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에 합당한 상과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삼 절 이어서 계속해서 볼게요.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께서 이 칠십 인을 세상을 향해 보내실 때 그 길이 얼마나 고되고 힘들면 어린 양을 이리, 이 늑대 가운데 보내심과 같다고 하실까요? 어떤 분들은 교회 다니면 만사가 다 잘 풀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영혼도 구원받고 육신도 건강하고 또 세상에 온갖 복과 그런 것들을 다 받는 줄. 예. 물론 그렇게 된다면 참 좋겠죠. 또 교회 다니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교회 다닌다고 예수 믿는다고 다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교회 다니기만 하면, 자기 교회 다니기만 하면 모두가 다 만사형통이라고 말한다면 그 목사는 분명 거짓 예언자, 아니 사기꾼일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칠십 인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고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세상을 산다는 것은 분명 꽃길보다 광야의 길을 걸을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그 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러 번에 걸쳐서 다시 당부하시는 것이고요. 사 절부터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교회가, 성도가 통장에 있는 돈, 교회 건물, 뭐 그런 것 의지하지 말고 교회가, 성도가 정치나 권력이나 그런 것에 한눈 팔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가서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라는 말씀이잖아요. 그 길만이 이 이리가 우울거리는 세상 속에서, 양들을 집어삼키려는 이 세상 속에서 살 길이기 때문이죠.
최근에 아주 가까이 있는 우리 동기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가 있었는데 목사님이 담임 목사를 그만두고 교회가 이제 또 다른 교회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담임 목회를 그만두고 부목사로 이렇게 시작 다시 어, 섬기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참 마음이 좀 짠했어요. 그래도 그 경우는 워낙 어려운 때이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성도님들과 그 두 교회가 잘 돼서 살아가면 되니까 뭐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 교회가 이제 노회에 몇 년 전에 가입하게 될 때 이제 저랑 한 다섯 분 되는 목사님들이 함께 개척하는 분들이 이제 노회의 이 면접에 가서 이렇게 선배들 앞에서 이렇게 면접을 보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삼천석 되는 예배당을 이렇게 지어서 담임하는 목사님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몇 명이나 모이고 어, 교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 교회 월세랑 목회자 사례비는 어떻게 나옵니까? 아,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보면서 자립이 안 된 교회가 노회에 들어오면 아, 노회에서 이렇게 어, 좀 도와줘야 되니까 노회 재정에도 상당히 부담이 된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작은 교회, 개척하는 교회, 그런 교회를 도우라고 존재하는 게 노회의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큰 교회 목사에게 그런 말을 들으니까 참 마음이 별로라더라, 별로였어요. 그런데 바로 그 이야기를 했던 그 교회 목사가 예배당 짓느라고 무리하게 받은 대출 때문에 지금은 부목사 월급도 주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세습하는 교회에 꽁무니 쫓아다니면서 그 길을 이렇게 따르더니 결국은 그렇게 되었어요. 그 목사는 별로 불쌍하지 않은데 그 교회 교인들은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힘들게 정말 땀 흘려 일해서 매일 그렇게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텐데 그게 다 대출 이자 갚는다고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별로 쓰이지도 못하는 걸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잠시라도 정신줄 놓으면 이리가 와가지고 물어가 버리는 그런 세상인데 앞으로 교회가 이와 같이 늑대의 밥이 되는 일들이 아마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지금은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잘할 수 있도록, 시간이 지나도 우리가 정신을 놓지 않도록, 특별히 제가 이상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 깨어서 기도하며 우리 교회를 잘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여러분, 예수생명교회, 예수생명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생명으로 죽어가는 세상의 영혼들을 살려야 되는 하나님 나라의 구조대입니다. 구조대원들이 긴급 구조 상황에서 아, 여기는 거실이 너무 좁아, 여기는 차가 비좁고 냄새가 나, 그러면서 뭐 이렇게 구조하는 게 어렵다 하겠어요? 구조대는 급한 상황이니까 주는 대로 먹고 또 견디면서 구조에 집중하잖아요. 우리가 목장으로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는 것은 우리가 우리끼리 먹고 즐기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아픈 이들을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함입니다. 목장과 교회로 모일 때 늘 그 모이는 목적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란 것을 우리 잊지 맙시다. 그 섬김과 수고와 여러분의 희생에 대한 상급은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생으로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좀 속상한 일이 있더라도, 좀 낙심되는 일이 있더라도 우리 천국의 상을 소망하며 구조대로서 우리의 사명을 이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 절부터 이어서 계속해서 들을게요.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참 속상하고 힘든 게 무시당하는 것이죠. 큰 교회에 다니면 좀 덜한데, 예, 나이가 들어가는데 여전히 작은 동네에 다닌다고 하면 아마 그럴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복음 전하는 제자들을 무시하는 그 사람들, 마지막 날에 소돔이 그들보다 견디기 쉬울 거라고요. 십삼 절부터 계속해서 들을게요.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느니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선하고 너무나 좋으신 우리 예수님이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엄하게 책망하시는 이유는 이곳들이 다른 어느 곳보다도 많은 은혜를 입었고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보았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예수님이 전한 하나님 나라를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세상 어느 나라보다 짧은 시간 동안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짧은 시간 경제적으로도 잘 살고 민주화도 많이 되고 이런 나라가, 이런 교회가 세상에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것도 이 열강들 틈바구니 속에서 변변한 자원도 하나 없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에 취해서, 욕망에 취해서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아닌 자기들의 왕국을, 또 다른 바벨탑을 세우고 있으니 그런 곳은 곧 화가 있을 거예요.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아서 남들에게 나눌 게 생겼다면 교만할 것이 아니라 더욱 두려워하며 겸손히 행해야 합니다. 내가 높은 지위에 오른 것을, 내가 많은 물질을 소유한 것을 세상에 자랑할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우리의 약한 것을 자랑하고 주님의 십자가와 복음만을 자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주신 그 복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할게요. 무릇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우리 주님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십칠 절 계속해서 볼게요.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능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세상으로 보냄받았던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왔어요. 그들이 힘든 사역 가운데서도 돌아와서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사역 가운데 귀신들이 자기들에게 항복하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귀신들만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공중권세 잡고 있던 사탄이 하늘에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함께 기뻐했어요.
아, 제자들 얼마나 좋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십 인 같이 예수, 예수생명교회가 우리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에 나아가 구조대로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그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할 것입니다. 이 동네를 주름잡고 있는 그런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칠십 인이 사탄을 하늘에서부터 떨어뜨렸잖아요. 예수생명교회가 이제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하면 칠십 명이 되었어요. 이만큼 은혜 받고 이만큼 자랐으면 이제 예수생명교회는 어디 가서 작다고 말하기가 좀 그래요. 작다 할 수 없어요. 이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복음을 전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수 생명 구조대로서의 그 사명에 박차를 가해야 할 때입니다. 이십육 일부터 어린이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잖아요. 우리 교회에 이미 이십 명의 어린아이들이 있지만, 와, 저는 한 서른 명 많이 와도 서른 명 오는 여름 성경, 성경학교를 생각했지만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이 이제 한 명씩 자기 친구들을 초대해서 이 영혼을 살리는 잔치에 초대하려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사십 명의 여름 성경학교를 기대하며 준비하고 있어요. 얼마나 참 감사하고 놀라운지요. 우리 모든 어른 성도님들도 이 귀한 영혼 살리는 일에 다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구월 첫째 주가 오 주년 감사 예배잖아요. 그동안은 우리 교회에 성도가 성도를 전도해서 함께 교회를 이루어간 적이 없었는데 올해는 그런 일이 생겼잖아요. 감사한데 여러분, 그것에 우리가 그치지 말고 앞으로 십이월까지 한 사 개월 남았잖아요. 우리 목장들마다, 그 목장들마다 한 영혼이라도 이제 살리는 것을 목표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하면서 애쓸 수 있는 남은 우리 하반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우리 이십 절 마지막 말씀 다시 볼게요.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귀신들이 항복한 것으로 인해서 막 기뻐하는 칠십 인들에게 예수님은 진짜 진짜 기뻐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우쳐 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때로는 세상에서 너무 열심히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는 세상의 복이, 세상에서 어떻게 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가끔 있는 이런 귀신이 항복하는 이런 영적인 체험이 우리의 삶에 뭐 놀라운 지표가 되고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도가 정말로 기뻐해야 될 것은 이 땅에서 받는 그런 물질적 보이는 축복 때문이 아니라 이 땅에서 귀신을 쫓아내고 뭐 기적을 체험하는 이런 경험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이 영원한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라고요. 오십 년이면 다 사라질 그런 부와 건강이 어떻게 영원한 천국과 비교될 수 있겠습니까? 오십 년이면 잊혀질 그런 과거의 영광과 추억이 어찌 영원한 천국과 비교될 수 있겠습니까? 누구도 뺏어갈 수 없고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천국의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 기뻐해야 할 유일한 일이지요. 반대로 이 땅에서 아무리 큰 부를 이루고 아무리 큰 권세를 누려도 그에게 남은 것이 영원한 지옥이라면 그건 얼마나 불행한 영혼입니까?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교회의 목사, 장로, 집사, 직분의 구분은 있지만 사명의 구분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다시 세상을 향해 보냄받은 예수 생명의 구조대일 뿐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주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돈 많이 벌었냐, 얼마나 큰 권세를 이루었냐가 아니라 보냄받은 구조대로서 얼마나 그 사명에 충실했냐, 그걸 보시고 우리를 심판하시고 그에 합당한 상과 벌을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에 충실할 때 하나님은 능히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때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어려운 상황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잃어버리는 이가 하나도 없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세상의 복이 아니라 귀신이 항복하는 그런 일시적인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으로 인해서 마지막 날 모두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예수 생명의 가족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